민주당에서 내부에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 덕분에 주식시장에 대한 <laughs> 관심은 더 많아졌나?
음.
<laughs> 어, 어때, 어때요? 예.
아, 예, 관심이 많아지고 오늘 저, 저 마침 제가 뉴스공장 끝나고 아, 뉴스공장 중간에 정청래 대표님도 뵀어요.
음. 네. 아, 그러셨구나.
예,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여쭤봤어요.
좀, 어,
어, 주식 어제 근데 발언 너무 좋으셨다. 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일단 민주당에서 세제 개편안 논란이 좀 있지 않습니까?
어, 음.
특히 양도세 관련해서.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동안 막 이렇게 뭐 논란이 좀 있어서 일단 정청래 대표께서 뭐라고 계시, 저한테 뭐라고 하시냐면 사실 몰랐다.
음.
이런 논란이 있는지.
아, 그렇지.
그러니까 대표 선거 때문에 좀 정신이 없어서.
그렇지. 그렇지.
근데 자기가 딱 봤더니 되게 중대한 문제더라.
음.
그래서 자기가 먼저 딱 생각한 건 뭐냐면 자산시장을 우리가 대할 때는 어, 이렇게 불확실성이 있는 내용들은 안 좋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한 멘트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아, 불확실성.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음. 그래서 발언을 이제 공적으로 금지시켰다.
예.
정확히 그렇게 하셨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면밀하게 논의한 다음에 일관된 목소리를 내겠다. 이렇게 딱 말씀하시고 저한테도 이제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민주당의 방향성을 잘 잡고 갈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고 사실 지금 가장 크게 논란이 뭐냐면 저는 십억 원이다, 삼십억 원이다, 오십억 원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전 두 가지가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주식시장에 대해서 과연 민주당에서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께서 의지를 갖고 있는데 그 의지의 방향성이 이게 같은 방향을 보고 있냐는 거죠.
음. 뭐가 문제입니까? 그래요.
네.
사람들이 그걸 의심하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십억 원, 뭐 삼십억 원, 오십억 원이 전 중요하게 보지 않, 않고 있는데 지금 투자자들이나 주식을 얘기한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에서 하는 세제 개편안이 같은 방향을 보고 있냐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음.
그런 차원에서 이제 고민을 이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거하고 또 하나 자산, 자산시장을 대하는 방식이에요.
예. 음.
그러니까 자산시장을 어떻게 움직이냐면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산시장 굉장히 민감해요. 특히 주식시장은 뭐냐면 사람들이 생각, 피드백으로 움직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면 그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자산시장에서 구현이 돼버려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미래가 달라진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우리가 날씨 예보는 내가 지금 예보, 제가 예보를 한다고 해서 내일 날씨, 내일 비 온다는 날씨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음. 내일 비가 안 올 수도 있어. 내 예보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미래는 독립적으로 일어나요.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과.
그렇지. 음. 음.
그런데 자산시장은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이슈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면 자산시장에서 그게 구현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 야, 역시 국장은 틀렸어.
그렇죠.
야, 서학개미 해야 돼.
그렇죠.
하던 거나 계속 하자.
그렇죠.
우리는 뭐 코인이지 뭐.
그렇죠.
그러면 그쪽으로만 간, 가는 거야.
그냥 부동산이지 뭐 이런 이렇게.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자산시장의 정책을 만들고 그게 법률이든 아니면 뭐 정책이든 되게 민감하게 접근해야 된다.
어. 음. 음.
그런 점을 민주당에서 조금 간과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중의 심리가 주식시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어쨌든 정청래 대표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인지를 한 것 같고 이제는 첫 번째 말씀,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다는 걸 시장에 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음. 메시지가 중요하다.
예, 근데 제가 볼 때 여기서 예를 들어서 양도세만 볼 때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음. 예.
저는 차라리 그 의지를 확실히 보여주는 거는 백억 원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백억 원으로.
예.
음.
그래야 확실하게 시장에서 오히려 인지를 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대주주.
음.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큰 차이 없다고 보거든요.
기준이 큰 차이는 없는 게 압구정 현대아파트 기준이에요.
음. 그렇, <laughs> 그렇습니다.
압구정 현대아파트 육십오 평이 백오억 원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어, 오히려 어, 이렇게 된 상황 속에서 시장의 의구심도 있고 투자자들의 불안 요인이 있으니까 오히려 더 명확하게 시장의 기대를 넘는,
음. 음.
음.
그렇지.
지금 뭐 삼십억 원 얘기하고 있고 오십억 원 다시 갈 거냐 이런 얘기하고 있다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오히려 더 시장이 예상치 못하는 방향성이나 정책을 통해서 확실하게 메시지를 줬으면 좋겠다.
메시지를.
메시지를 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고 사실은 배당세 분리과세 같은 경우도 이십오 퍼센트로 처음에 이소영 의원이 제시한 이유도 그게 법인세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를 한 거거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법인에다가 지금 개인 사업자죠.
네.
법인은 없죠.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법인은, 법인의 특징은 뭐냐면요. 법인은 이연 과세가 가능해요.
음.
그래서 이연 과세가 가능하다는 거는 법인이라는 게 법인격체거든요.
음.
하나의 자연인인데 자연인이 아닌 어, 어떤 법, 법, 법적으로 회사인 곳에 법인격을 부여한 거야. 음. 그래서 얘가 인감도 있고요. 인감 도장으로 자기가 법인격처럼 행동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과 사, 사람, 루소의 자유계약론이잖아요. 그래서 A와 B가 계약을 하는 것처럼 A라는 법인과 B라는 자연인이 계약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현대 자본주의의 어떤 법적인 근거가 된 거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혜택을 주다 보니 어떻게 일반 자연이랑 다르냐면 과세를 하는데 일 년에 백억이 수익이 났어. 근데 그거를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계속 그 이익으로 놔둬도 그 해 이익에 난 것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지 쌓여진 것에 관해서는 과세를 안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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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이 사람이 이 경영자들이 법인에다가 삼성전자라는 법인에다가 돈을 계속 쌓아둘 수 있는 거야.
음.
돈을 계속 쌓아두니까 백조, 백조 뭐 수십조를 쌓아두니까 한 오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건희, 돌아가신 이건희 회장은 어떤 생각을 갖겠어요? 음. 야, 이 백조나 쌓아놓은 자산 가치로는 막 한 사백조 되는 회사를 내 아들한테 고스란히 물려주고 싶은데
음.
음.
이런 생각을 갖겠지.
그래서 죽지를 죽지를 못했나요, 한동안?
그렇죠.
그런 거예요?
그렇지.
음.
그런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런 겁니다.
음.
예.
개인은 돈을 벌어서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사죠.
음.
그러니까 이익을 내면 자산이 축적돼서 자산을 사잖아요. 그럼 자산에 대한 과세가 이루어져요.
음. 그렇지.
음.
근데 법인의 좋은 점은 뭐냐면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현금이든 부동산이든 거기에 대한 과세가 사실은 그렇게 개인처럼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법인이 이제 쌓아놓는 거예요.
근데 쌓아놓고 자식한테 물려줘 버리잖아.
어.
일감 물어가지고 비상장회사 만든 다음에 그걸로 그 조그마한 회사를 백억짜리 회사를 일조로 뻥튀기 한 다음에 일조인 회사와 일 대일로 합병시켜버리거든.
어. 어. 음음.
그래가지고 자식한테 다 물려주는 이런 방식을 취해왔던 거야.
음,
음음.
그걸 그렇게 하지 말고 배당세 제대로 내고 물려받으려면 제대로 물려받아라.
음.
그치.
그 이야기인 거예요,
음.
그쵸, 그쵸,
지금.
음.
그쵸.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분들이 이른바 이제 무조건 과세해야 된다라고 하는 민주당 의원분들이 이거를 생각을 해야 돼. 삼십 년 동안 지금 이 역사를 생각해야 돼.
음.
음.
예.
음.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정책이라든지 방향성 차원에서 일본을 조금 벤치마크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십삼 년 이후로 이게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인데 지수가 네 배가 상승했습니다.
음. 예. 이천십삼 년 이후로 그러면
예, 그러니까 십 한 이 년 동안 지수가요.
십, 십 년 조금 넘었네.
만에서 사만이 가거든요.
십 년 조금 넘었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지금 삼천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십, 십 년 후에 만 이천이 간다는 얘기예요.
삼, 사십이. 만 이천?
근데 저 기간 동안 일본의 경제가 성장한 게 아니에요.
그렇지.
어떤 과정이냐면 지금 최 기자님 말씀하신 것도 하나의 큰 원인이었는데 그동안 저렇게 기업들이 쌓아놓은 돈을 배당을 시켜서 주주들한테 나눠주고 그리고 기업의 개혁이 이루어지니까 주가만 오른 거예요.
아니. 어.
음.
그렇지.
근데 그 과정 속에서 그 개혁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십 년 동안 일본의 일종의 value 프로그램을 한번 보시면 히스토리를 보실게요.
뭘 했어요? 뭘 했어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저런 예를 들어서 stewardship code라고 해서 지배구조 개선하고
어.
어.
거버넌스 제정하고 쉽게 말해서 거래소 이제 시장 재편하고 피이알 낮은 회사들 막 쉽게 쪼아요.
음.
음.
어.
예. 같이 낮게 평가하는 회사. 그래서 배당을 하든지 투자를 하든지 막 그런 것들을 계속 일관적으로 유지해요.
와, 피비알 개혁 일 점 영.
예.
와, 저게 있었구나, 일본도.
예, 일 점 영 안 되는 회사는 막 엄청 좋아요.
음.
예를 들어서 저런 방향성으로 계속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 방향성으로 정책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근데 그 방향성으로 가는데 여기에서는 뭐, 야, 왜 부자들 세금 깎아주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 안 된다는 거죠.
저기에 보면 피비알 개혁 일 점 영도 했다가 피비알 개혁 일 년 후에 이 점 영까지 해버리네.
그렇죠. <laughs>
근데 우리는 이소영 의원이 상속세 그렇게 내기 싫어하니까 영 점 팔로라도 맞춰라 이렇게 하고 있거든.
음. 음.
피비알 영 점 팔이야 우리는.
음.
그것도 안 된다는 거야.
음.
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제 출발했다. 근데 이 출발 시점에서도 이렇게 노이즈가 있으면 어떻게 저렇게 먼 길을 가겠습니까?
그러네.
그래서 저는 지치지 말고 계속 저희가 가야 된다. 근데 저희가 뭐 최경영 티비에서도 계속 말씀하시고 주식시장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좀 안타까운 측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진보적인 경제학자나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주식도 마찬가지로 불로소득 아니냐.
그렇지.
그러니까 주식이 오른다고 해서 우리나라 경제가 뭐가 좋아져?
그런 이야기 많이 하죠.
차라리, 차, 예, 차라리 돈 있는 사람들이 주식 많이 갖고 있어서 과세해서 우리나라가 그런 재원 마련해서 투자하는 게 더 낫지 않아?
음.
음.
그렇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관점이나 그 방향성이 예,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달라.
그 점이 좀, 좀 아쉬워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미국 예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이 주식시장이 얼마나 큰 역할을 했는지. 그러니까 미국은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전에 뉴딜 때문에 미국의 경제가 초호황을 이룩합니다.
예.
천구백오십 년대 이때.
예.
그러면서 천구백칠십 년대는 너무 경제가 빠르게 성장했으니까 사실 경제가 위축되기 시작해요.
오일 쇼크. 오일 쇼크가 있었죠.
그리고 인플레이션도 되고 오일 쇼크 때문에 경제가 막 어렵고 소득도 낮아지고 성장률이 낮아지니까 어 이제 지, 그러니까 지미 카터 대통령이 이제는 집권하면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저 중요한 사공일 케이라는 게 도입, 도입되는데 세법 개정을 통해서 근로자들이 저 사공일 케이 연금에 가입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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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국의 퇴직연금. 음.
그러면 세전 소득에서 빼줘요.
아예?
예.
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제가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받아요.
어. 예.
그, 그렇죠?
네트로? 어?
그러니까 세전 이익으로.
세전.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근로, 근로소득세를 한 이십 퍼센트 낸다 그러면 백만 원 정도 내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오백만 원에서 저 연금에서 가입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을 넣어.
어. 어.
그럼 제 소득은 삼백만 원인 거예요.
오.
엄청난 거죠.
그러면 세금 혜택을 얼마를 주는 거야?
육십만 원으로 주는 거고 세금이.
완, 와.
예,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세금도 적게 나고 그러면서 저 노동자들과 근로자들이 저, 저 사공일 케이의 가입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음.
근데 사공일 케이의 저 자금을 통해서 정부나 어, 회사나 퇴직연금에서 연금에서 주식을 사기 시작해요.
음.
음.
그러니까 당연히 주식시장에서 주식시장 가만히 있어도 주식을 사니까 돈이 몰리니까 주가가 오르겠죠.
돈이 어. 올라가지.
음. 그래서 어떤 선순환을 만들어내냐면 저때 이제는 저 말이 시-, 시작되기 시작해요.
음.
캐피탈 포메이션이라고 해서 자본이 형성되기 시작해요.
자본이 형성이 된다. 음.
그래서 보시면 가계와 주식 가계가 주식을 직접 보유하는 비율이 올라가겠죠.
예.
그러면 살 사람이 많아지니까 주가가 상승하죠.
그렇죠.
주가가 상승하니까 당연히 중산층이 많아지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부의, 부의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하고 가장 다른 점인데 부동산 가격은 아무리 올라도 그게 소비 확대로 이어지지 않아요.
음. 아, 아니오죠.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
강남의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강남의 아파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음.
그렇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그 어떻게 하냐면 우리나라는 그 집을 팔아서 더 큰 집으로 이사해요.
어.
음.
더 빚을 내고 막 이래서.
그리고 그분들도 강남에 아파트 사시는 분들 제가 많이 아는데 그분들의 소비 행태가 막 어유 막 펑펑 쓰고 막 아 이거 이만 원, 삼만 원 괜찮아 그냥 쭉쭉 이거 아니야.
음. 그쵸.
그 마트 가가지고 한 푼이라도 깎으려고 난리 똑같아.
그쵸.
똑같아. 그리고 <laughs> 거기 마트가 강남 쪽이나 이쪽이 이제 구매나 이런 것들이 잘 되니까 아무래도 싼 물건이 더 들어와 요새는.
음.
음.
왜냐면 이마트든 뭐든 간에 농협이든 뭐 품질이 좋잖아요.
품질도 좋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것들이 그 재벌들이나 이쪽이 가격 단가를 오히려 그쪽을 더 낮춥니다. 왜냐면 여기가 프리미엄 슈퍼마켓인데도 불구하고 더 낮춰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실제로 반포에 한번 가보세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강남의 하나로마트가 더 그렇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음.
그거는 사람들이 많이 느끼거든. 그리고 품질도 더 좋아.
음. 맞아요.
음.
왜 그러냐? 정책적으로 그러는 거거든. 근데 그 사람들이 안 좋아하냐? 그러면 거기에서 더 깎을라 그래.
음.
음.
예? 더 깎을라 그러는. 그건데 무슨 뭐 무슨 그 소비 성향이 높지 않아요.
그쵸.
음.
예.
그렇죠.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미국 같은 경우에 주식이 오르니까 중산층이 폭 넓어지고 그 중산층들이 돈을 쓰기 시작한 거예요.
어. 어.
음.
돈을 써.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주가 오- 주가 오르면 기분 좋아서 술이라도 한 잔 먹어요.
주식 가지고 있는 사람 돈 써.
음.
그렇지.
저희도 그렇습니다.
음.
배당 나오면 또 술 먹어.
그렇죠.
음.
어.
그렇다 보니까 소비가 늘어나니까 당연히 또 기업의 이익이 증가하기 시작해요.
음.
기업이 좋아지니까 경제가 성장해지고 투자가 많아지고 또 주가가 올라요.
음음.
그럼 중산층이 더 많아져요. 그러면서 미국의 중산층이 확대되고 탄탄한 내수가 시작된 출발점이 저기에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자본시장이 활성화되잖아요. 그러면서 수많은 혁신 기업들이 생겨나요. 혁신 기업들이 돈이 어디서 만들어져요? 누가 나한테 투자해요.
자본시장에서.
그죠?
자본시장에서.
자본시장에서 누군가 일종의 벤처 캐피탈 이런 거에서 이런 거에서 모험 투자가 이루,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런 모험 투자는 자본시장이 활성화돼야 이루어진단 말이죠.
자본시장 활성화라는 게 어떤 거냐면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피이알이 십 배밖에 안 된다. 음. 근데 뭐 기술 좋은 벤처기업이 들어가면은 뭐 한 이십 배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에요. 미국 같은 경우는 스물다섯 배다. 에스앤피가 스물다섯 배다. 그러면 기술 좋은 벤처기업이 처음에 들어가면 피이알이 막 백 배 이렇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바이오 기업들 막 이백 배, 삼백 배 이래요.
네. 음.
근데 그거를 받아준다. 자본시장에 받아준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공모할 때 아이피오를 하잖아요.
아이 공모 모르세요? 공모.
아이피오요?
Public offering이라고 해가지고
음.
음.
요 다 알아듣고 계세요?
아이피 예.
네.
<laughs> 예. 처음에 비상장 기업이 주식시장에 자기 어 우리는 이런 회사인데요.
네. 음.
조금 더 증자를 해가지고 우리가 더 큰 회사로 만들 거예요. 근데 증자를 할 때 공개적으로 여러분에게 증자를 합니다라고 하면서 코스닥 코스피에 이렇게 등록이나 상장을 하는 거야.
음.
그걸 공모라고 해. 그러면서 뭐 미래에셋증권이나 이런 거를 주관사로 들여서 이 주관사가 음.
음. 음.
이 기업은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라고 해가지고 주당 오만 원, 시가총액 삼천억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한테 제시를 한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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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아 저거는 미래가 밝네 이러면서 뿍 올라가 어, 막 돈이 들어와.
음. 음흠.
그러면 아이피오가 활성화되지. 아이피오가 활성화되면 전체적으로 파이가 커질 거잖아요.
음.
그러면 주식,
음음음음음.
그렇죠.
주식시장이 활성화돼 있는 상황에서는 장이 좋은 상황에서는 아이피오가 많이 촉진이 되고 여러 기업들이 막 상장을 하려고 노력하지.
음. 음. 음음. 네.
예?
네.
근데 주식시장이 침체돼 있고 맨날 고모양 고꼴이면 아이피오를 할 돈을, 돈을 많이 땡길 수가 없는데 뭘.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잘 안 들어오지.
음.
그러면은 벤처기업들이나 뭐 거대한 기업들 있잖아요.
그렇죠.
유니콘 기업이라고 하는 거 일조 매출 일조의 기업들이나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막 우후죽순격으로 생겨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생겨나지를 못하게 되는
음음음 음. 음.
그렇죠.
거죠.
음.
왜냐하면 그렇게 실체가 없거나 자산이 없는 회사들은 아이디어를 사업, 아이디어만으로 사업을 하는 회사, 회사들은 은행에서 돈을 안 꿔주잖아요.
예. 그렇지. 음.
그럼 돈을 어디서 조달합니까? 인력도 채용할.
이 자본 시장에서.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결국에 돈이 와야 되는데 그럼 주식시장이 활성화돼야 된다는 거죠.
음.
저런 선순환이 만들어지면서 미국이 이렇게 커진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구글, 여러분 뭐 테슬라 다 저기서 출발한 거거든요.
아무것도 아니었거든, 처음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하게 한국의 코스피가 뭐 오천 가야 되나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저는 저희 우리나라는 저 출발점에 지금 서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주식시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그런데 이런 논란들이 있을 때마다 그거 뭐 주식 갖고 있는 사람들만 좋은 거 아니냐, 그거 뭐 부자 감세 아니냐, 사실 그 이상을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지.
예.
음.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관심을 많이 가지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어.
대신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뭐냐면 저런 과정을 거치면서 미국은 월가의 종속이 돼버려요.
그렇지.
정치가.
그렇지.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저렇게 힘을 많이 가져가니까 이 월가에서 엄청나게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정치를 막 그렇죠.
그렇지. 음. 주물딱 주물딱.
그게 그래서 신자유주의의 출발이 저기서 출발돼요.
근데 우리는 부동산 마피아들에 의해서 주물딱 주물딱 당하고 있었잖아.
그렇죠.
아 이미. 아 네.
이미, 이미 삼, 사십 년 동안 그랬어.
그렇죠.
어.
그래서 그 그거를 깨트린 것도 의미가 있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주도권을 정부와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진보 세력이 그걸 가지고 가야 된단 말이죠.
그렇지.
음.
그래서 이거를 더, 더 강력히 다 강력히 방향을 가져가야 돼요.
그게 미래가 돼야 돼. 어.
음.
그러니까 지금 뭐 십억, 오십억 논란할 때가 아니라고요. 더 강력하게 이걸 해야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다고요.
아하.
어.
아.
예.
안 그러면 우리는 계속 은행과
음. 음.
끌려가요.
예, 임대주님의 선처에 의해서 <laughs> 예, 어떤 그
어, 어.
음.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궁핍한 <laughs> 예, 저
아, 눈물. 네네.
음.
임대주님 저 이렇게
아, 캐리어.
네, 네.
예,
음.
<laughs>
에어컨 고마
근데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이 지금 양쪽에서 좀 설명해 주셨고 제가 어제 머리가 부서질 정도로 공부해서 그나마 알아듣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의외로, 의외로
궁금하면 물어봐. 궁금하면 물어봐. 예.
음.
진짜 이런 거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지금 몰라.
보세요. 모르시잖아요. 어, 아이, 봐봐.
아이피오 지금 알았음.
음.
아,
그렇다니까. 이 접점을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왜 나랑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분들 진짜 많아요.
그러네.
음, 저를
음.
그러니까
이해시키시란 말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laughs>
<laughs> 아시겠, 아시겠죠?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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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네.
<laughs>